네, 소개받은 복화술사 안재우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소리로 행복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있는 복화술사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저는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아닌 저를, 정말 아무것도 아닌 저를 들어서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저는 무속인의 가정에서 태어나서 무속인이라고 하는 그 경험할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이 경험할 수 없는 그 환경에서 자라게 되었습니다. 어린 시절을. 우리 이모 할머니도 아주 이제 굿을 하는 그런 무당이었고, 그 영향을 받아서 우리 할머니도 그리고 우리 어머니까지 영향을 받아서 정말 그런 환경에서 어린 시절을 자라왔습니다. 도저히 예수님을 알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그 환경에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저를 택하셔서 교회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셨고 꿈을 주시고 비전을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사람으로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싶은데요. 먼저 하나님과 통화를 좀 하고 싶습니다. 요즘 잘 계시는지. 네, 여러분 하나님과 통화 자주 하시죠? 저는 항상 얘기를 하기 전에 하나님과 통화를 하고 하나님께 여쭙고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러분 자주 통화하시죠? 하나님과? 네. <laughs> 전화기만 있으면 됩니다. 어떤 전화기냐면 기도라는 전화기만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과 언제나 통화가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도 기도라는 전화기를 많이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는 전화기 물론 꺼져 있는 전화기입니다. 네, 통화가 되지 않겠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하나님, 하나님이세요? 여보세요? 하나님, 하나님 어디 계세요? 제 안에 계신 하나님. 여보세요? 여기 교회입니다. 아, 베델 교회라고요? 하나님 알고 계시죠? 여기 계신 분들도 아시죠? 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신데요. <laughs> 야, 몰랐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laughs> 네, 여보세요? 이 소리는 제 몸속에서 직접 소리를 만들어내고 있는 녹음된 소리가 아닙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laughs> 제 몸속에서 소리를 내고 있는 겁니다. 네, 여보세요? 하나님 요즘 바쁘시죠? 네, 역시 바쁘시군요. <laughs> 하나님, 우리 여기 계신 분들에게 행복한 마음을 주시고 우리 C스토리 시청자분들에게도 행복하고 즐거운 마음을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저에게도 힘을 주세요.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제가 이제 예수님을 고등학교 3학년 때 영접을 했는데 전혀 예수님을 알 수 없었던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저희 친구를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듣게 하시고 전도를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해주셨어요. 근데 처음에는 전도하는 그 친구가 얼마나 미웠는지 그냥 때리기도 하고 <laughs> 못 살게 굴기도 하고 너무 싫었어요. 그 복음이라는 게. 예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는 것도 싫었고 하나님 살아계시다는 것도 싫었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는 말도 너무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핍박을 했습니다. 그래도 계속해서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어느 순간인가 제 마음이 열리기 시작하면서 나도 모르게 교회를 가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싶은 마음이 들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도 전도하실 때 저희 친구처럼 한 번 해서 안 되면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전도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교회 갔더니 하나님께서 저를 기다렸다는 듯이 저를 변화시켜 주셨어요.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저를 원하시는 방법대로, 하나님이 뜻하시는 방법대로 저를 인도해 주시기 시작하셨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믿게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뜻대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도 저와 똑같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있으세요. 저에게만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은 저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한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셨어요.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저는 잘 몰라도 하나님은 저를 잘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거 하나님이 알고 계세요. 지금 나이가 많으시다고 아니면 어리다고 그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전히 여러분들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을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일을 찾기를 원하세요. 지금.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 C스토리에 이렇게 서게 된 줄로 믿습니다. 제가 하는 일이 어떤 일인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네, 보시기 원하시죠? 하나님이 저같이 연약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정말 이 작은 저를 통해서 어떻게 역사를 하시는지, 어떤 일을 하시는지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그 일을 통해서 이야, 하나님이 정말 이 안재우 소장을 잘 아시는 것처럼 나도 잘 알겠구나 하는 마음을 가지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깡 여사님이라고 하는 분을 여러분들에게 모시고 왔는데요. 이분이 좀 성격이 아주 거치신 분이십니다. 살아오신 이 환경 자체가 남다르신 분입니다. 그래서 조금 목소리가 크고 좀 과격하시더라도 이해하시고 이분을 좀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분의 살아왔던 얘기 그리고 신앙 간증, 하나님의 사랑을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깡 여사님이신데요. 박수가 작으면 안 나오십니다. <laughs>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우리 객석에 계신 여러분 박수 해주세요.
깡! 할렐루야! 여기는 어디?
네, 교회예요. 베델 교회.
할렐루야!
네, 그래요.
저기!
누구요?
목사님!
아, 저기 계시잖아요.
할렐루야! 요즘 잘 지내시죠? 네, 잘 지냅니다. 얼굴이 좋아! 내 스타일이야!
<laughs> 자,
주여!
그만하세요. 네. 자, 여기는요.
누군데?
네, 오늘 C스토리.
어디?
C스토리요.
시?
C스토리.
아, 텔레비전!
예, 방송식으로 나옵니다.
정말이야?
정말이에요.
할렐루야!
네네. 소개부터 하시죠.
노래부터 할게.
아, 소개부터.
노래부터.
아, 소개.
노래. 할까?
어떤 노래인데요?
트로트.
잠깐만요. 여기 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트로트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
그래요?
당연하지. 할까요? 네. 목소리가 적은데.
다시 한번
할까요? 진짜로?
해보세요.
짠짜라짜라짜라 짠짠짜.
아이고.
하나님 향한 나의 마음은 무조건 무조건이다. 하나님 향한 나의 마음은 특급 사랑이다. 예루살렘 건너 사마리아 건너 땅끝까지 이를지라도. 웃지마! 헷갈리잖아!
자, 되네.
네가 할래?
네.
하나님이 부르면 달려갈 거다. 무조건 달려갈 거다. 할렐루야! 앵콜! 짠짜라짜라짜라 예수님!
<laughs> 됐어요.
하나 더 할까?
이제 그만하세요.
주여!
네네네네. 이제 소개부터 하세요.
소개?
네, 소개부터 하세요.
나는 아그루 깡으로 깡 여사예요.
네. 네, 그래서? <laughs> 네네.
여자가 당당해야 가정이 산다. 아멘? 여자가 당당해야 나라가 살아. 아멘?
여자가 당당해야 교회가 산다.
네.
목사님 맞죠? 주여!
네네네.
할렐루야!
네네.
속이 다 시원하네.
네네.
여자들!
네네.
아줌마들 여기 언니 왔네.
네.
C스토리를 보고 계시는 우리 아줌마들 화이팅!
네네네네.
당당하게 살아!
네, 알았어요.
십자가 금병도.
그만하세요. 네. 자, 그러면요.
정신없지?
네네.
마이크, 마이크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아.
나오니?
네, 조금 더.
크게 해주세요.
네, 조금 더 크게 해달래요.
여기서 한번 끊고 편집되는 거지?
네. 네, 편집 한번 하고요. 네.
됐나?
네, 됐어요.
조금 더 목소리 크게. 조금만 더.
네, 조금, 아, 됐죠?
됐어. Thank you!
네. 자, 우리 이제, 요즘 교회 다니시죠?
잠깐.
우리 교회, 왜요?
저기.
누구요?
저 중간에.
이쪽 중간에.
안경 끼고. 양복 입고.
저분이요? 저분 왜요?
닮았어.
누굴요?
우리 남편. 할렐루야!
<laughs> 아니, 저렇게 미남이세요?
야! 난 싫어!
누구를요?
우리 남편! 갈수록 싫어! 자꾸 싫어!
잠깐만요. 아니, 정말 싫어요?
난 싫어! 인간아!
아, 잠깐.
야!
아니, 갑자기 왜 그러세요?
내가 그 인간 때문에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지 알아?
그렇게 힘들으셨어요?
그럼 내가 그 인간 때문에 우울증이 걸려가지고 죽을 뻔했어. 인간아!
괜찮아요. 아, 왜 저분 보고 그러세요?
닮았잖아! 남자는 다 똑같아! 늑대야!
그만해, 그만해. 자, 얼마나 힘드셨어요?
노래로 할게.
한번 해보세요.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서름 홀로 지닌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깡여사의 이 일생.
박수! 이렇게 힘들어가지고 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어.
네. 언제요?
묻지마. 그때부터 내 입술에서 유행가는 떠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찬양이 흘러나오기 시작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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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요.
너무 행복해서.
어떤 찬양인데요?
해도 돼?
한번 해보세요.
해도 돼요? 네. 목소리가 적어.
다시 해보세요.
해도 돼요? 네. 할렐루야! 그러면 따라하는 거?
아, 네, 다 같이 해드릴게요.
1절은 하고 후련부터.
네네. 네, 따라하는 거예요?
아!
야, 잠깐만요. 교회에서 그러시면 안 돼요.
목이 아파가지고 그냥.
네네네.
웃지마!
네네.
아줌마!
네네.
화이팅! 당당하게! 소리 질러!
그만해요. 그만하세요. 자,
반주가 있어야 되네.
반주 계신가요?
아이고 목사님! 세상에 그냥 반주도 잘하시고 최고야. 내가 들을 때 따라 들어와요.
네네네네.
내 스타일이네.
그만하세요. 예예예.
할렐루야.
네네. 한번 해보세요.
할까?
하세요.
이 찬양만 들으면 그냥 눈물이 나서.
그래도 해보세요.
하나님은 됐어요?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아멘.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낮엔 해와 달이 밤에는 그 무엇도 여러분들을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나를 여러분들을 지키시는 자. 아멘. 여러분들의 환난을, 여러분들의 고민을, 여러분들의 걱정을 면케 하시니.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출입을 지켜주시리. 아멘. 다 같이 할까?
좋아요.
분위기 좋다.
네네네.
손을 들고 살짝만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혼자 할게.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 할렐루야! 주여!
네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니까 세상이 좋아 보이고 그래도 싫어.
남편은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네, 그래요. 한 말씀 하시고 들어가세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나 같은 인형도 하나님이 들어 쓰시는데 뭐하고 있어요?
<laughs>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면
네네.
나 같은 인형도 쓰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면 여기 마이크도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줄로 믿고 나른 막대기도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면 역사되는 줄로 믿습니다.
막대기도. 네.
너도 믿어?
네, 아, 저도.
아멘해.
아멘.
잘했어.
자, 그래요. 자, 그럼 인사하고 이제 들어가 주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진 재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잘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면 아멘. 나 같은 인형도
<laughs>
하는데 뭐하냐?
네네네. 알았어요, 알았어요.
C스토리 시청자 여러분, 할렐루야.
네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들어갈게요. 할렐루야.
박수해 주세요.
아멘. 저야.
아주 정신이 없는데요.
할렐루야.
네네. 자, 우리 깡 연사님이셨습니다. 우리 수고하신 깡 연사님께 박수 한번 드릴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내 나이에, 나 같은 환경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쓰실 수 있을까 걱정하시고 고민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저를 보십시오. 저 같은 환경에서 저같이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니까 전 세계에 이름을 가득하게 하시고 이 복화술을 통해서 행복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입술이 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용기 잃지 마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시는 귀하신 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저는 복화술사 안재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